네. 벼룩울타리.
네, 벼룩이 울타리도 파리가 사초 질감이면서 꽃도 피니까 저희가 막 은사초 이런 걸 쓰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거기 플러스 꽃이 있는 그런 예쁜 꽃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아. 네. 기린초.
기린초 홍돌.
기린초 홍돌.
<clears throat> 네, 줄기가 빨갛고 기린초가 보통 굉장히 잘 자라잖아요.
음. 네.
번식도 되게 잘 되는데 이제 이게 수형이 약간 이렇게 좀 아담하면서 이제 색들이 되게 야무지게 펴 있는 게 좋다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음.
나리 종류들은 어, 꽃, 꽃이 이쁘고 꽃 피는 모양이 제일 이쁘죠.
네. 나리. 네. 네.
하늘로 뻗쳐 있든지 아니면 땅을 보고 이렇게 고개 숙인 이런 모습들이 국내에 자생하고 있는 식물들이라서 육종을 해서 보급하고 이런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국산 정원식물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식물을 댓글로 말씀해 주시는 분 스무 분을 선정을 해서 대한민국 정원식물 전시 품평회 굿즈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식물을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귀농의 신 안피디입니다. 어, 여기는 국립세종수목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정원식물 전시 품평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정원식물을 뽑는 곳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식물을 생산, 육종, 유통하는 업체라면 누구나 출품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는 우리나라 자생식물, 국내 육성 품종, 국외 도입 품종 이 세 가지 분야가 전시되고 있는데요. 그중 자생식물과 국내 육성 품종에 대해서 국내 최고의 전문가들과 국민 품평단 삼백 명이 함께 올해의 정원식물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한국수목원정원관리원의 남재익이라고 합니다. 정원에서도 정말 아름다움을 뽐낼 수 있는 식물들을 평가하고 있고요. 이십일 년부터 올해로 사 년째를 맞이하고 있어요. 있는 분들한테 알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스튜디오 사랑과 초록을 이제 운영하고 있는 네, 강의원이라고 <laughs> 합니다. 저희 경북 봉화에 있고요.
네.
고사리가 원래 다 좋은데 관중도 좋고 다 좋은데 홍진의 고사리는 약간 이렇게 연두빛인데 약간 붉은빛이 같이 돌아서 좋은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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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연두빛이랑 굴 붉은빛 같이 돌아서. 네.
네네, 청나래 고사리 이런 종류들도 시원시원한 수형이 좋아서 이런 것도 네 굉장히 좋.
네. 음, 청나래 고사리. 요즘 고사리들을 이렇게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그쵸. 또 인기가 있으니까 이런 다양한 종류를 활용하면은 또 좋고 또 자생식물이니까 네네 그런 것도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 있으니까
네. 음, 자수 우리나라 거니까. 네. 얘네들은 아무래도 월동도 괜찮겠죠, 아마?
뭐 다 괜찮죠.
네.
자생식물은 다 괜찮은데 이제 남부 수종들은 뭐 안 되겠지만 파초이력 막 이런 종류가 아니면 괜찮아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네. 벼룩울타리.
네, 벼룩이 울타리도 사초 질감도 있으면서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니까 파리가 사초 질감이면서 꽃도 피니까 저희가 막 은사초 이런 걸 쓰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네. 네.
근데 거기 플러스 꽃이 있는 그런 예쁜 꽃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네. 누구시죠?
어, 제이비가센터의 나무아빠 김정원입니다.
네. 뭐가 제일 좀 마음에 드셨어요?
네네. 식당나무.
식당나무.
네, 식당나무가 <clears throat> 예, 예, 식당나무 잎이 좀 우리가 보통 그 실내식물 같은 잎을 갖고 있죠.
네. 식, 아, 네. 식, 아, 식당나무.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이 식당나무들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
음.
뭐 잎이 보면은 단풍이 든다든지 빨갛게 색깔이 들어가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앞으로 저희 나라에서 식당나무로 조경을 한 지자체나 이런 공원이 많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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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떤 점이 좀 마음에 드셨어요? 음.
우리가 안개나무가 일반 안개나무가 있고 자엽안개가 있는데 색깔이 엄청 틀리잖아요.
네. 네.
좋고. 근데 시장나무도 그렇게 이쁜 색깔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관리할 필요가 없는 야생에 가까운 이런 식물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다 보면 엄나무가 있잖아요.
네. 엄나무. 어, <laughs> 네.
엄나무 가시가 있잖아요.
네.
가시가 있는데 가시 없는 엄나무가 조경 소재로 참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가시 없는 엄나무요.
예.
얘네는 있네요, 근데.
예, 가시 없는 걸로 심어 놓은 다음에 뭐를 하냐면 순도 따먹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잘라서 백숙도 먹을 수 있고요.
네.
세 번째, 정원도 이쁩니다. 관엽식물이라고 하죠.
네.
뭐 이제 실내식물 같은 느낌, 이런 느낌 같이 생겼습니다.
네.
황실나무가 요즘에 그래서 인기가 좋잖아요.
네.
이 엄나무 추위에도 강하지만 배수만 잘 되면 집 앞에 정원수, 조경수, 관상수로 매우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음.
엄나무가 옛날에 집 앞에 왜 심어놨는지 아세요?
어, 귀신 쫓으려고?
네, 귀신 쫓으려고.
<laughs> 네.
귀신도 쫓고.
국립산림품종관리센터라는 곳에 근무하고 있고요.
네.
품종심사 업무를 총괄하고 있는 장용석이라고 합니다.
오늘 어떤 게 제일 좀 마음에 드셨어요?
삼지구엽초 같은 경우는 이제 약용으로도 활용성도 있고 해서, 예, 요런 거 음양각이라고 하잖아요.
아, 삼지구엽초요? 네.
정원에 심어놓고 있다 보면 음지가 질 때 요런 것들 심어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음지가 질 때 이게 좀 심으면 좋을 것 같다.
예, 예, 예. 그늘이 좀 져야, 예.
네. 어, 얘는 어디, 어떻게 먹는 거예요, 얘네들은?
주로 음양각이라고 한약재 뿌리를 쓰잖아요. 몸 보호할 때, 보신할 때 한약재로 많이 쓰는 용도라 활용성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예, 선정을 했고요.
네. 아, 네. 삼지구엽.
나리, 말나리나 나리 종류들은, 어, 꽃, 예, 꽃이 상당히 그 이쁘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그 기분 좋게 <laughs> 만들거든요.
네. 나리. 네. 네.
그래서 요 나리 종류 좀 선택을 했습니다.
음, 음,
국내에 자생하고 있는 식물들이라서 육종을 해서 보급하고 이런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정원에 어, 소재로서는 좀 많이 활용이 될 수 있고, 정원에 음지나 이런 습기 많은 쪽에 어, 심어 놓으면 금방 자라기 때문에 정원을 빨리 구성하고 싶을 때 선정할 수 있는 좋은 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음, 약용으로도 괜찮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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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예, 예.
네, 약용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우리 심사관님은.
<laughs> 예, 그런 편입니다. 예.
<laughs> 네.
전북대학교에서 식물에 관한 거를 학생들한테 강의하고 있는 박병모 교수라고 합니다.
네. 간단하게 원- 어떤 건지 소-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순비기 나무 같은 경우에는 해안가에 있죠.
네. 네.
해안가 모래밭에서 넝쿨성으로 자라는 식물인데 상당히 그 일반인들이 화분에 식재를 해서 재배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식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런데 여기 와서 보니까 잎도 작고 그 다음에 키도 작고 넝쿨성이 아닌 이러한 식물로 자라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아, 이런 식물 같은 경우는 분화형으로 아니면은 정원에 식재를 해서 상당히 아름답게 볼 수 있는 그런 식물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아, 네. 요게 어떤 점이 조금 일반인들이 기-, 기본적으로 재배하기는 어렵다고 보셨어요?
음, 음, 음.
네.
넝쿨성이었고 또 이 식물 자체 특성이 내염성 식물이기 때문에 모래밭에서 그 사막 같은 데에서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기는 쉽지 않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여기 와서 이렇게 보니까 일반인들이 분화식물로서 이렇게 재배를 했을 때도 상당히 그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그런 분화형 식물로서도 좋겠다.
음. 음.
요 화살나무 계열 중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이렇게 예, 이런 참빗살나무 품종인데, 예, 참빗살나무가 이제 가시가 없는 걸 참빗살이라고 하고요.
네. 네, 네, 네. 데이, 데어드림. 네. 네.
대량 유통은 어렵겠지만 개인들이 이렇게 화분에 하나씩 담아서 집 앞에 심어 놓는다든지 우리가 스탠다드식으로 이렇게 몇 개를 심어 놓는다면 어, 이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음. 네. 네.
전남대학교에서 이렇게 개발한 이 소녀?
아, 소녀.
소녀, 예, 쉽게 말해 소녀가 이제 위안부들 그런 뜻을 해갖고 만든 꽃이라고 합니다.
소녀예요, 이름이? 네. 아, 네.
일본에 이렇게 해갖고 위안부들을 이렇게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어서 소녀라고 졌다고 합니다.
아, 네.
사계장미이기 때문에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피는 거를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사계장미. 이름도 소녀로 해서 한국말로 딱 이렇게.
예, 소녀. 예, 제가 제이비 슈팅스타라고 저희 회사 이름으로 해서 줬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꽃 피는 시기가 조금 이릅니다.
네. 네.
그래서 꽃 핀 거를 보면 상당히 이쁜데, 꽃 한번 이쪽으로 살짝 띄워 볼게요. 이렇게 이쁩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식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제가 그러니까 선발했겠죠.
네. 지금 아직 꽃은 안 핀 상태네요, 지금.
예. 예.
얘네들 어쨌든 특징이 마크로필라랑 산수국을 좀.
산수국, 이분 약간 산수국하고 비슷하죠?
네, 오케이 골드라인. 어떤 점이 좀 괜찮으셨어요?
아무래도 이제 해외 품종들을 저희가 많이 쓰잖아요. 그라스 같은 종류들을.
네.
근데 이제 이게 국내 육선종인데 이런 무늬도 그렇고 꽃이 또 가을 되면 노란색으로 굉장히 풍성하게 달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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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원에서 써도 굉장히 좋은 부분들이 많아서.
빵도 굉장히 꽝- 빵빵하게 잘 차 있네요, 지금 보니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빵도 굉장히 <laughs> 잘 차 있고 수직이라고 하나?
네. 네.
어쨌든 그런 이렇게 힘이 좋잖아요. 그 늘어지는 수형도 뭐 요런 게 좀 좋은 것 같고요.
네. 음. 음, 기린초.
기린초 홍돌.
기린초 홍돌.
<clears throat> 네, 이게 많이 눈에 갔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이거 아직 꽃이 다 핀 건지 안 핀 건지 지금.
지고 있는 거고 저희
네, 지고 있는.
아, 그래요.
저쪽.
이제 왜 그쵸.
그래도 매력이 있어요, 나름. 네, 네.
잎 줄기가 빨갛고 기린초가 보통 굉장히 잘 자라잖아요.
네. 음. 네.
번식도 되게 잘 되는데 이제 이게 수형이 약간 이렇게 좀 아담하면서 색들이 되게 야무지게 펴 있는 게 좋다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음. 네. 딱 봐도 이거 숙근초 계열 같아요, 지금 보니까. 전문가 품평회가 끝나고 정말 특별한 자리에 초대를 받았는데요. 어, 출품 농가뿐만 아니라 건설, 조경사, 지자체, 공공기관 등등 정원산업계 모두가 모이는 비즈니스 네트워킹 파티도 열렸습니다. 어, 소비자 입장에서 관심 가는 식물을 발견했을 때 어, 바로 출품자와 이야기해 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전문가 품평, 국민 품평 이후에 선정된 이천이십사 년 올해의 정원식물로는 자생식물에는 물살이, 국내 육종 품종에는 골드매트가 종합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아, 저는 서울식물원 식물연구과장 이완희입니다. 물살이는 우리나라 자생식물로 관목으로서 길가에 많이 심어지는 식물이지만 단독으로도 충분히 자생식물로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외목대로 해서 키웠습니다.
아, 저는 우리 시드그룹의 박공영입니다. 아, 이 식물은 그 잎이 황금색이고요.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꽃은 피면서도 다년생이지만 어, 겨울은 버티지 못해요.
네.
분화용 식물로 어, 이렇게 추천을 할 수 있겠고요.
지금까지 귀농의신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